월요일 아침 일어났는데 완전 코감기에 걸렸어요. <coughs> 잘 먹겠습니다. 예전에 매장에서 먹어봤었는데 이렇게 또 얼려 먹으니까 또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라즈베리 씨도 씹혀요. 어제 사온 통밀빵에 오리지널 후무스 발라먹고 가려고요. 오늘은 2019년의 마지막 31일. 오늘 휴가 썼어요. 사과랑 블랙포도랑 말차타르트 먹고 오늘은 아침 9시 운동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똑같이 일어났어요. 빵어니스타 말차타르트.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타르트 중에는 말차 타르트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한 모금. <clears throat> 하나 더 먹고 싶어서 꺼내왔어요. 오늘은 마지막 날이니까 하나 더.
운동 가야 되는데. 이게 너무 예쁘죠? 피티쌤한테 또 늦었다고 혼나겠어요. 잘 먹었습니다. 집에 와서 점심 먹으려고요. 이거 어제 컬리에서 주문한 판다 샐러드? 이거 메밀면이더라고요. 이게 고기가 안 들어간 유일한 샐러드여가지고 이걸로 시켜봤어요. 잘 먹겠습니다. 엄청 맛있어 보여요. 이거 파프리카 후무스 발라서 같이 먹으려고요. 뭔가 색깔이 같이 먹어야 할 것 같은 느낌? 얄라후무스. 이거는 파프리카 맛이에요. 맛있어. 솔직히 이건 아무데나 다 잘 어울려요.
안녕하세요.
2019년 한 해가 저물어가고 2020년 경자년 새해를 밝힙니다. 잠시 뒤면 이제 시민들의 카운트다운에 맞춰서 2020년 새해를 알리는 하고 있습니다. 예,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습니다.
응? 대박! 8, 7, 6, 5, 4, 3, 2, 1! 2020년이다. 2020년. 둥. 둥. 펭수가 치니까 뭔가 귀엽다.
예, 첫 번째 조가 타종을.
엄마 Happy New Year!
내가 화면은 안 보인다. 목소리 때문에 그런 거야.
귀여워! 오늘은 2020년 1월 1일 수요일. 정말 오랜만에 푹 자고 일어났어요. 오늘 엄마 아빠가 오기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이렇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추러스콘. 이거 맛있어서 단종되기 전에 집으로 3개 더 시켰어요. 추러스 맛이 나는데 담백한 통밀 베이스라서 영화관 갈 때 하나씩 들고 가고 싶더라고요. 맛있어요. 비건이에서 피넛버터 쿠키 2개 샀는데 이것도 하나 먹으려고요.
엄청 바삭하죠? 이번 주 힐링씨티에서는 드림보드에 대해 배웠어요. 이거 플라시보 효과는 다들 아시잖아요. 근데 노시보 효과는 저는 이번에 처음 들어봤어요. 어떤 한 선원이 선박 냉동 창고에 갇혀서 얼어 죽었는데 그 사람이 죽어가면서 그 자기가 얼어 죽어가는 그 과정을 벽에다 상세하게 적어놨다고 해요. 근데 알고 보니까 냉동장치는 꺼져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바로 비관의 힘, 노시보 효과라고 하는데요. 플라시보 효과의 반대죠. 그래서 의식과 무의식에 대해 배웠는데 무의식이 의식보다 100만 배 강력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 아인슈타인도 이러한 잠재의식을 단지 추상적인 철학이나 그런 게 아니라 이건 정말 물리학이다 라고 말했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저만의 드림보드를 만들어서 진짜 매일매일 매일매일 제 꿈을 위해 긍정적인 암시를 하려고요. 왜냐하면 드림보드를 작성해서 성공하시는 분들의 사례들을 종종 봤었거든요. 그러한 사례를 듣기만 했었는데 정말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다는 것을 배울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그보다도 고기는 진짜
엄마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다. 미쳤다.
얘기 하나 있다는 게 너무 안 어울린다.
여기 예쁘지? 엄마 앞에 터질 것 같아. 배불러. 아빠 여기로 와.
커피 잘 안 먹고 그냥 음료 한 잔씩 하고 한 것씩 둘이 나눠 먹는데 또 둘 중간에 그 부분은
응. 맞아, 커피 맛있어.
농촌에 와서 반갑나 봐. 엄마 아빠가 오늘 이거 겨울 이불 갖다 줬어요. 목요일 아침. 저 어제 에이밍 실패해가지고 오늘 이게 마지막이에요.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아몬드 우유. 오늘 늦어서 후딱 먹고 가겠습니다. 이게 마지막이라니. 오늘은 초코 타르트를 먹으려고 했어요. 이거 제가 그러팡야에서 잘못 시킨 건데 초코는 안 땡겨서 안 먹다가 오랫동안 오늘은 먹어야 돼요. 왜 그런 날 있잖아요. 초코 안 좋아하는데 유난히 끌리는 날. 어머, 헉? 저 이거는 그러팡에서 처음 먹어봐요. 그러팡야 초코보다 빵어니스타 초코가 훨씬 다네요. 그러팡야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진짜 달아요. 당 충전이 빡 됐어요. 어제 넷플릭스 보다가 이번 생은 처음이라서 그거 처음으로 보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뭔가 그 말이 엄청 좋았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이번 생은 처음이잖아요. 여튼 가끔씩 초코가 땡기는 날이 있다. 근데 허언증 아니에요. 저 진짜 초코 별로 안 좋아해요. 운동하러 가요. 금요일 아침 머리 감고 왔어요. 사과를 간단히 먹고 가겠습니다.
말차 피자. 기분 좋은 금요일 아침이에요. 쑥 타르트. 다시 먹어도 쑥맛은 별로 안 진하네요. 나가야 되는데. 어제도 일어나 엄청 뛰었는데. 꼬마가! 꼬마가! 아, 누구야? 이게 누구야? 꼬마가! 꼬마가! 꼬마가 언니 뽀뽀! 언니 뽀뽀해줘. 제가 또 빵순인데 또 떡순이어가지고 아우어인절미에서 새로 나온 떡을 2개 샀어요. 하나는 꿀절미, 하나는 카스테라 인절미. 맛있겠다. 여기 안에 꿀이 들어있어요. 토요일 아침. 오늘은 머드스콘 귀리스콘이랑 꿀절미, 카스테라, 생크림 인절미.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빵떡순이에게 아주 딱 맞는 아침이죠? 잘 먹겠습니다. 여기 이 꿀절미는 알레르기 성분에 대두만 들어있고 나머지는 안 들어있더라고요. 우유도 없고 밀가루도 없고 계란도 없고 그래서 마음에 들었어요. 시나몬이 진짜 많이 씹히네요. 왜 엄마가 엄청 맛있다고 한지 알 것 같아요. 이거 어제 배송 와서 엄마가 먹어보고 반했거든요. 왜 이렇게 많이 줬어?
아, 진짜 맛있다. 대박.
다행이다.
처음 먹어보는 맛. 진짜. 아무도 문자 없죠, 아직? 네. 나이가 들고 싶은지 각자 아, 나는 나이가 들면 저 TV에 나오는 저 아줌마처럼 우아하게 늙고 싶다. 이 지속되면 이 텔로미어의 길이가 축소되는 게 굉장히 빨라진대요. 점점점. 그냥 밀가루랑 오일 사진을
이상한 할머니야, 그치?
엄마라니까.
일요일 아침. 알았어. 제 꼬마기 팔자 좋다. 꼬마기, 꼬마기 산책 갈까? 꼬마기 산책 갈까? 꼬마기 산책 갈까? 산책 갈까? 꼬마기 산책? 이거 빼고 산책 가자. 산책 가자.
꼬마기 앉아. 꼬마기 앉아. 그렇지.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빵! 꼬마기 빵! <laughs> 잘했어. 먹어. 1인분이 얼만큼이지? 파스타 기다리면서 감자 마요, 소이 마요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문사랑 맛있지? 이 그릭 후무스 바질이랑 섞어서 바질 파스타처럼 먹어보려고요. 콜드 파스타 완성. 잘 먹겠습니다. 면을 너무 안 익혔나 봐요. 제가 원래 요리를 잘 못해요. 파스타 면이 익은 줄 알았는데 안 익었어요. 원래 이거 엄청 맛있거든요.